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팔십사 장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원 매우 가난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아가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오십구 면에 있는 아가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칠 절까지 말씀 교독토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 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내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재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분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늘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낮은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길을 향기를 배웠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내 사랑하는 자는 엔게디 포도원의 고메라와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향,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구나. 나는 시론의 전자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숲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향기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포도주로 내 눈을 알고 나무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이른 새벽 성전에 나오실 때에 감사의 예물과 일천번제 예물을 열두 분이 드리셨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의 성전에 마음을 다하여 오신 여러분의 그 기도 소리에 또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마음껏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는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주어지는 성경의 말씀은 아가서입니다. 옛날에 어렸을 때 혹은 성경을 잘 알지 못했을 때 아, 왜 이름이 아갈까? 어른도 아니고 좀 이상하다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일 장 일 절은 솔로몬의 아가라라고 시작합니다. 이 아가의 지은이는 솔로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가라는 뜻은 노래 중에 노래라는 의미입니다.
이 솔로몬이 천오 편의 시를 지었어요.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가는 한마디로 사랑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셋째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술람미 여인이 있었는데 이 여인은 왕족도 아니요 귀족도 아니요 평민입니다. 그러니까 왕과 왕, 여왕, 왕과 공주, 또 왕과 귀족과의 만남이 아니라 왕과 평민과의 신분을 초월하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랑 이야기인 건 좋은데 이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를 왜 우리가 예배 시간에 보아야 하는 성경의 말씀으로 읽어야 합니까? 이런 의문과 질문이 역사적으로 계속 이어져 나왔어요. 더구나 이 아가서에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이러한 단어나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란 말도 없는데 왜 이 아가서가 성경입니까? 성경에는 이 남녀의 관계를 하나님과 이스라엘, 하나님과 곧 우리로 표현하곤 합니다. 호세아와 고멜, 창기의 관계, 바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관계를 뜻하는 것처럼 이 아가서의 남녀와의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바로 성경 말씀이라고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 아가서는 시대적 메시, 메시지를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 아가서의 내용은 만남과 결혼, 그리고 결혼을 통한 아름다운 연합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또한 만남을 갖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결혼을 통하여 맺어 주십니다. 이는 창조의 목적이지요. 하지만 우리들의 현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결혼을 안 하려고 하죠. 또 어떤 경우에서는 못하는 부분도 있기도 합니다. 못하다 보니까 아예 그냥 안 하자. 혹은 두 가지가 같이 합쳐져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유를 우리는 짐작하고 또 느낍니다. 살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나 혼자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또 같이 부부가 되어서 함께 힘들어서 해야 되겠냐. 주거비 혹은 자녀 교육비조차도 너무나 버겁기 때문에 차라리 혼자 살겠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더 들어가서 그 전제가 되고 심중이 되는 것은 나를 위한, 내가 우선이 되는 세상의 기준, 세상의 시선, 내 마음이 중심이 되는 전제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좀 더 열심히 사는 것은 좋은데 잘 살고 싶은, 어쩌면 당연한 마음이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목적에는 비껴나가는 것입니다. 부족하고 또 연약하지만 내가 생각해 볼 때 또한 세상이 바라는 것보다는 덜 살 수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태어난 우리를 향하여 아름다운 연합과 결혼의 관계를 원하시고 또 이끌어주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자녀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또 결혼하고 싶으나 또 여의치 않은 그러한 자녀 이웃들을 위하여 마음으로 또 기도해주고 돌봐주지만 이 온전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아가서의 메시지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앞으로의 모습, 또 결혼을 향한 소중한 은혜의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일 장 이 절에서는 사랑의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이 성경 곳곳 오늘 본문에서 여러 이 여인의 고백이 계속됩니다. 그런데 일 장 육 절에서는 자신의 검게 그을린 피부를 나타냅니다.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얼굴에 피부가 검은데 흘겨보지 마세요. 내 얼굴이 검게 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뒤이어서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그 전에 음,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 어머니의 아들들, 누구를 말합니까? 오빠지요. 오빠. 근데 오빠라 안 하고 왜 어머니의 아들들이라고 했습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로 못 불어, 못 부른 우리나라 소설의 홍길동이 있습니다. 왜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는가? 첩의 자녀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머니의 아들들이라고 한 것은 친오빠가 아니라 이복 오빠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런데 그 이복 오빠들이 자신에게 노했다라는 거예요. 왜 화가 났을까요? 이복 동생이기 때문에, 혹은 외동 딸이기 때문에 어머니가 편애했을 가능성? 그것도 이유가 됩니다. 하지만 가장 큰 이유는 그 후반부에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나의 포도원. 포도원을 가졌던 이 술람미 여인임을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월급을 받아서 포도원을 샀기보다는 포도원을 상속받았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당시에는 남성들에게만 재산을 물려줬지 여성들에게는 재산이 물려지지 못했습니다. 아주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니 이 오빠들의 마음이 어땠을지 짐작이 갑니다. 야, 어떻게 저 여동생에게 재산이 물려지는구나. 저 여, 동생만 아니면 저 재산이 우리들에게 왔을 텐데 하면서 화를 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동생인 술람미 여인에게 포도원, 포도원 지기로 삼은 것입니다. 여기서 포도원 지기는 음, 하루 일당을 받고 수고하는 아르바이트 개념이 아니라 관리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빠들이 음, 화가 나서 그 동생에게 모든 역할들을 다 일하고 애쓰는 자신들의 포도원 지기 관리인으로 맡긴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소유 포도원을 지키지도 못하고 돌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햇빛에 그을려져서 내 피부가 검게 되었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포도원을 가꾸느라 내 포도가 검게 그을렸습니다. 저와 만나지 말아주세요. 그것이 아니지요. 제 피부가 검을지라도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저와 함께 해주세요. 지금 적극적으로 이 여인은 이 남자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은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중장년 이상의 문화는 어, 표현하기보다는 속정, 속마음에 익숙하기도 합니다. 꼭 말해야 되는가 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요. 신앙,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표현되어져야 합니다. 찬양을 통해서 또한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봉사를 통해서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기도로 모인 우리들의 모습, 하나님께서 귀하고 기쁘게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전에 들어오면서 음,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아이고 참 기특하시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제 순간적인 마음이 그러한데 하나님이 이 이른 아침에 새벽에 이 성전에 나와 자신의 마음과 정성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이 모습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여인의 사랑의 표현을 받은 이 남자 솔로몬 왕은 어떠한 모습으로 또 반응했을까요? 십육 절에 보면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그리고 이 장 이 절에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다른 여자들은 가시나무지만 당신은 백합화 같습니다.
이 말고도 여러 곳곳에서 자신의 사랑을 표현합니다. 이 여인의 외모가 아름다워서 이렇게 말했을까요? 이 여인은 자신의 피부에 검게 그을린 외모가 부족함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 또한 우리의 외적인 모습, 우리가 나타내는 모습보다도 더 우리의 중심, 그리고 그 드러나는 모습을 넘어서 사랑하시는 소중한 은혜의 사랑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반복된, 지속된, 죄악된 모습에도 불구하고 충성되지 못한 연약한 모습이지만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시면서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시기에 우리가 지금 이 순간도 기도하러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섬길 수 있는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너무나 패악무도한 존재이지만, 너무나 부족하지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귀하고 또한 친밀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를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모든 정성을 바치다가 우리가 드리고 바친 그 모습을 뛰어넘은 하나님의 소중한 은혜를 더욱더 받아들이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쓰러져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저희들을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모든 고난과 환난을 체휼하시고 사망의 자리에까지 이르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기도의 제목, 간절한 마음의 소망 주님 앞에 드리고 있사오니 주님 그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또한 그 간구 가운데 세밀한 음성을 들으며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와 감사의 예물을 드린 그 마음의 중심 속에서도 찾아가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임직선거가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주님, 임직을 준비하는 우리 제이 공동체의 그 마음, 내 마음이 아니라 내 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꾼을 뽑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